에서 온 경아입니다. 오늘 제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요. 오늘 어, 여러, 여러 회원분들과 같이 이렇게 단체로 기운을 주고받으면서 수련을 했는데 어, 그 기운의 그 강도가 아니면 그 기운에서 느껴지는 경험도가 너무너무 달랐어요. 저 혼자 하는 것보다. 그러면서 정말 기운이 세게 느껴지면서 제 몸에서 막 열이 나더라고요.
음.
열도 나고 그 다음에 막 땀도 나고 어, 그러, <laughs> 그러니까 정말 저는 이제 수련을 하면 어, 막 그렇게 오래까지는 지속을 못할 수도 못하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기운을 느끼면 하루 종일도 기, 어, 수련을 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럴 정도로 어, 굉장히 이 기운의 기운을 제가 정말 그냥 타버린 느낌?
음.
선생님이 또 운영, 운영해 주, 주실 때 또 기운이 엄청 다르기도 했고요. 그래서 <laughs> 정말 오늘은 어, 이 수련하는 게 재밌는 날이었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또 특별한 날인, 날인데 제가 여기 수련하러 올 때 어, 물론 건강도 제 건강도 되찾으려고 했지만 어, 부모님을 만나서 부모님을 좀 도와드리고 싶은 게 제이의 목적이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오늘 지금 부모님이 남해에 사시는데 거기 갈 어, 버스 티켓을 사서 이제 남해에 가서 부모님을 이제 수련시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래요.
네.
어, 미국에서 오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죠. 내 건강 찾는 게 첫 번째고, 어, 돌아오기 전에 단 며칠이라도 어머니 아버지 어, 수련을 시키고 드리고 싶다.
네.
그런 얘기를 했죠.
네, 네, 네. 네.
그런데 지난번에 언젠가 내가 남해 좀 갔다 오지? 그랬을 때 아직은 어, 제가 그럴 힘이 없는 것 같아요. 라고 얘기했어. 그죠?
네.
근데 어, 어저께 이제 남해를 좀 갔다 오겠다 했을 때 내가 굉장히 아, 이제 어, 저 뭐야 목표가 어, 설정한 목표에 목, 목적 달성이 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어, 오늘 이제 그 네 시 삼십 분 버스로 간다 그랬죠.
네, 네, 네.
예, 가서 어, 이틀 동안 어머니 아버지 제대로 도와드리고, 그리고 그때 어, 있으면서 손이 가지는 대로 이런 걸 지금 많이 느꼈죠.
네. 그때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목욕탕에서 제가 마사, 저는 마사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제 그냥, 근데 마사지를 하는, 등 마사지를 하는데 전혀 이렇게 힘, 힘이 들지 않았어요. 전혀 힘이 들지 않고 그냥 손이 움직이는 대로 갔는데, 선생님은, 어, 제 손에 힘이 굉장히 세게 느껴지셨다.
<laughs> 예,
그래서, 아, 저도 뭔가 하고 있구나. 그런 거를 좀 느꼈어요.
예, 예. 그 하루하루 그렇게 달라지고 있고 달라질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에 부모님을 이제 수련시키면서 어, 또 많은 걸 공부하고 오게 될 거예요.
네.
어, 그래요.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어, 이번에 가면 화요일 날 올라올 건데 그때 또 어, 변화된 모습을 담을게요.
네. 네.
예, 그리고 어, 지금 경아님은 어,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그랬죠. 내가 달라져가는 모습을 앞으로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다. 그런 이야기 했죠. 어, 자, 그리고 또 다, 다 잘 다녀오시고 그 다음에 또 소식 전합시다.
네. 네.
네.
네.